안녕하세요, 클림입니다. 자, 오늘 버스 운전면허 자격증 시험 보러 왔는데요. 벌써 네 번째입니다. 어, 세 번째 벌써 다 떨어지고요. 오늘 네 번째인데 오늘 좀 붙었으면 좋겠네요. 여기는 화계동에 위치한 노원공사소인데요. 이 층에서 시험을 보고 있습니다. 버스 운전 자격증하고 화물, 화물 운전 자격증 이렇게 시험을 보고 있는데요. 이쪽에서는 뭐 많이는 시험을 안 봐요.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? 한 달에 두세 번 정도밖에 안 봐서 가끔 보시는 분은 가끔 어? 보시는 분은 이쪽으로 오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좀 급하신 분은 구로 검사소 가시면은 거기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계속 하거든요. 그렇게 가시면 되고, 이제 좀 이따 시험을 보러 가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결과는 잠시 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따 뵐게요. 자, 지금 시험을 보고 나왔습니다. 나왔는데요. 결과는요. 자, 합격했습니다. 자, 합격했고요. 이렇게 아주 따끈따끈한 이렇게 자격증이 나왔습니다. 어, 제가 한 네 번, 전에 세 번을 보고 이번에 네 번째인데, 음, 시험 보러 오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충분히 공부를 많이 하셔야 돼요. 뭐, 인터넷이나 이런 데 보시면은, 아, 그냥 대충 뭐 찍어도 돼요. 근데 전혀 찍을 문제가 아닙니다. 많이 공부하시고 숫자 이런 문제 많이 보시면은 숫자에 관한 그런 게 많이 나오거든요. 공부를 많이 하셔서, 공부를 많이 하셔서 오시면은 저도 육십 점 조금 넘어서 합격이 됐거든요. 그러니까 숫자에 관한 문제나 이런 거를 좀 배우시면은 좀 아무래도 원활할 것 같습니다. 자, 계속해서 버스 컨텐츠 다음에는 뭐 취업이나 이제 뭐 이력서 넣는 방법, 자, 이렇게 다음에도 한번 영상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